오늘은 자녀분이 올린 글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회식하고 엄마가 10시만 넘게 들어오면 아빠 난리를 치고 전에 엄마 술 먹고 와서 때린 적도 있어요. 근데 저 정신병자가 알코올 중독이고 가정폭력을 한 것도 맞는데 왜 이렇게 불쌍할까요? <laughs> 따님이 가해자인 아빠를 보고 불쌍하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저 정신병자도 이혼 가정에서 자라 한평생을 외롭게 살고 있는데 양가 감정이 들어요. 맞습니다. 잘 알고 계시네요. 미우면서도 불쌍하고 짜증나면서도 가족 약속 있음 끼워주고 싶고 눈물만 나요. 술 안 마시면 그래도 자상한 아빠인데 나중에 저 정신병자 돌아가시면 저 후회할까요? 지금 아빠 안 챙겨드린 거 뭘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나이는 핑계일지 모르겠으나 저도 15살이고 <laughs> 아, 15살이에요 지금? 아, 성인인 줄 알았는데 15살이랍니다. 15살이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네요. 아, 안타깝네. 모든 걸 판단하기엔 부족한 나이고 동생은 그보다, 동생도 있네요. 동생은 그보다 더 어리고 모르겠어요. 그냥 엄마 맞았던 거 생각하면 죽고 싶어요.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참 안타까운 글입니다. 15살이에요. 15살이면 중학교 1학년인가요? 몇 학년이지? 중학교 한 2학년쯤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이미 거의 성인 수준의 생각을 하고 있네요. 알코올 중독 자녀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해드리는 말이 뭐냐면은 학생이 통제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는 죄책감이라든가 책임감 갖지 말으라고 얘기해 줍니다. 지금 이 15살짜리 어린 자녀가 과도한 책임감과 죄책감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근데 죄책감, 책임감은요, 정말 자기가 잘못한 것이 있을 때 가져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경우는 15살짜리 아이가 뭔 잘못이 있습니까? 아빠의 알코올 중독과 가정폭력은 자녀한테는 아무 잘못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아빠가 술을 먹게끔 따님이 유도한 것도 아니에요. 따님 잘못은 없어요. 따님 맞죠? 저 15살 따님 같은데 그냥 자녀들은 열심히 뛰어놀고 공부하고 잘 먹고 아프지 말고 큰 사고만 치르지 않고 건강하게 잘 살아가면 그게 효도예요. 그 이상 뭐가 더 필요해요? 아무것도 더 필요한 거 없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죄책감 갖지 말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빨리 치료를 서둘러야 돼요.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주변인이 말하는 정보는 다 배척하시고요. 전문가가 말하는 거, 그 다음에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을 한 몇 권 사서 좀 읽으세요. 두세 권 정도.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어도 됩니다. 반드시 필요한 거거든요. 그 읽은 생각을 가지고 엄마랑 같이 합의하에 빨리 치료를 서둘러야 돼요. 왜냐하면 이 병은 시간이 갈수록 저절로 악화되거든요. 만일 아버지께서 치료를 거부한다든가 또는 엄마가 두려움에 치료를 회피하고 자꾸 미적거리고 미루신다면은 어쩔 수 없어요. 자녀들은 빨리 탈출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가 바로 탈출이에요. 탈출하려면은 경제적인 독립이 최우선돼야 됩니다. 따라서 학교 진학할 때 기숙사 있는 곳을 찾아야 되고 장학금이 풍부한 곳을 찾아야 되고 졸업하자마자 빨리빨리 취직해서 경제적인 독립을 할 수 있는 그런 쪽을 찾아가야 돼요. 그러려면 학교 선생님한테 사실대로 말하고 진로에 대해서 적극적인 협조를 좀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어린 학생이 스스로 판단해서 갈 수는 없어요. 이건 안 돼. 무조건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민센터 등을 찾아가가지고 복지과를 찾아가서 도움 받을 수 있는 거 뭐든지 다 찾아야 돼요. 의외로 여기저기 뒤져보면은 사회복지적으로 지원책이 많이 있습니다. 다 찾아 먹어야 돼요. 정보가 없어서 몰라서 못 찾아 먹는 게 많습니다. 심지어 직업학교도 있고요. 뭐든지 다 찾아가세요. 도움받을 수 있는 거 세금으로 다 형성돼 있으니까 그 다 받아 챙기십시오. 그래서 빨리 경제적인 독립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독립이 된 다음에는 정서적인 독립을 해야 돼요. 이 무슨 말이냐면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일 수도 있는데 아무리 경제적인 독립을 해서 혼자 잘 산다 하더라도 불안감과 우울감, 외로움에 빠지기 쉬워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부모랑 살면서 지지도 받고 사랑도 받고 하면서 이 나의 감정적인 또는 정서적인 가치관이라든가 도덕성, 양심의 기준이 탄탄하게 이렇게 다져져야 되거든요. 아, 맞아. 내 생각이 옳은 거였어. 나는 크게 나쁘지 않아. 삐뚤지 않아. 맞아. 이게 옳은 거야. 이런 어떤 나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믿음, 그게 바로 자존감이거든요. 뿌리예요. 그걸 하나하나 수년 동안 쌓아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게 없이 자랐기 때문에 뿌리가 텅 비어서 흔들리는 상황이에요. 뭐가 옳고 그른지 나 자신도 잘 모르는 상황으로 몸만, 육체만 자라고 있는 거예요. 지식만 자라고 있는 거지 내면의 도덕성이라든가 가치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제대로 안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뭐가 뭐가 맞는 건지 잘 모르는 거죠. 이 상태로 자라게 되면은 불안과 우울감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성인이 되었을 때 주변에 사기꾼들이 접근했을 때 그냥 홀리게 됩니다. 특히 이성이 접근하게 되면은 그냥 홀려 들어가요. 불안한 외로움, 쓸쓸함이 이성을 만나게 되었을 때 이성이 이렇게 살살살살 하고 이렇게 살살살 접근하게 되면은 안 넘어갈 사람 없어요.
그래서 절대로 이성을 통해서 외로움과 불안감, 어떤 쓸쓸함을 극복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건 큰일 납니다. 특히 술, 여자 멀리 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고요? 멘토를 찾으셔야 됩니다. 정서적인 독립을 한다는 얘기는 내 부모가 못한 거를 대신해서 부모 역할을 해줄 사람을 찾아라는 뜻이에요. 그런 멘토를 찾아서 그분들하고 깊은 대화를 나누면서 나의 삐뚤어진 생각을 고치고 내가 생각한 게 올바른 거는 지지를 받고 하면서 쉽게 말해서 모난 돌은 깎아낼 부분은 깎아내고 올바른 부분은 잘 다듬어주고 하면서 내가 내면이 탄탄해져야 되는 거예요. 자존감은 그렇게 생겨나는 겁니다. 자존심이 아니고 내 존재 가치를 스스로 나는 그래도 괜찮은 놈이야 라는 자존감을 쌓아가려면 바로 멘토가 필요한 거예요. 그냥 꼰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이 많은 사람들 중에 그래도 좀 존경받고 그래도 괜찮으신 분이 있다면은 자꾸 다가가서 비비면서 먹을 거 하나 사들고 가서 비비면서 자꾸 대화도 하고, 어른들도 대화하는 거 좋아하니까 또 젊은 애가 찾아가서 대화하고 자꾸 이렇게 하면 오히려 어른들이 더 기특하고 좋아해서 이뻐하지요. 더 많은 걸 가르쳐 주려고. 그러니까 자존심을 내세우지 마시고 고개 숙이고 가셔서 멘토로 모시고 부모 대신 부모처럼 모시면서 살아야 돼요. 그게 몇 년, 적어도 한 5년, 10년 정도 쭉 이상 쌓아가다 보면은 그제서야 이성을 만나도 괜찮은 나이가 됩니다. 예를 들면은 그런 거예요. 방송에 나오는 그 백종원 씨 있죠. 그 요리하시는 분. 백종원 그분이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다 도와주잖아요. 바로 그런 멘토를 찾아야 돼요. 그분 막 쓴소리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지지할 땐 잘한다고 막 해주고 안 할 땐 막 호통도 치잖아요. 그런 분을 멘토로 찾아야 돼요. 뭐 권력이 많고 뭐 돈이 부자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진심으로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그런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 사람한테는요, 진짜 무릎 꿇고라도 배워야 돼요. <laughs> 진짜로. 그거 나중에는요, 억만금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꼰대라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진짜 그런 분들 다양히 많이 있을 거예요. 찾아보면은 그런 분들을 통해서 진짜 독립을 하셔야 돼요. 진짜 독립. 그래야지 성인으로서 단단하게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어떤 유혹이라든가 사기꾼들, 나쁜 놈들도 다 물리치면서 제대로 살아가실 수 있어요. 그래야지 여자를 만나서 또는 배우자를 만나서 자녀를 낳고 또 한 가정을 제대로 꾸릴 수 있습니다. 이게 안 되는 상황에서 그냥 이성한테 홀려가지고 결혼하고 막 이렇게 해봐야 그 가정 다 작살나요. 절대로 그런 식의 실패를 반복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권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 멘토를 만나서 성공해서 잘 크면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 본인이 직접 멘토가 되십시오. 그래서 또 다른 고통을 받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훌륭한 역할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나라가 전체적으로 다 발전하게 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